내 이름은 야마모토 아타루, 서른여섯 살 돌싱남이다. 십 년 전 성격 차이라는 뻔한 이유로 이혼하고 그 후로 독신 생활을 하고 있다. 하지만 딱 하나 마음이 쓰이는 건 외동딸인 사토다. 나랑 전부인인 쿄카는 서로 스무 살 때 결혼했다. 이른바 속도 위반 결혼이었다. 속도 위반이었지만 딸 사토가 태어났을 때 정말 기뻤고 딸을 위해서라면 뭐든 할 수 있다고 생각했다. 사토가 세 살이 되자 지적장애가 있다는 걸 알게 됐다. 다른 애들 다 하는 것도 얘는 못한단 말이야. 걱정 마. 곧 할 수 있게 될 거야. 그래도 말도 늦고 친구 하나 없다고. 그래? 그럼 병원에 가서 상담해볼까? 병원에 갔더니 경증 지적장애가 있다는 걸 알았지만 눈에 넣어도 안 아플 딸이란 건 변함없었다. 아빠라서 하는 말이 아니라 사토는 꽃미남인 나를 꼭 빼다 닮아서 아주 예뻤다. 그리고 사토가 여섯 살이 됐을 때 우리는 이혼했다. 사토는 내가 키울 거야. 집안일 하나도 못하는 당신이 애를 어떻게 키워? 사토는 아빠랑 엄마 중에 누구랑 살고 싶니? 아빠. 이거 봐. 사토도 이렇게 말하잖아. 이런 애 말을 그대로 받아들이면 안 되지. 말이 너무 심하잖아. 어쨌든 사토는 내가 키울 거야. 결국 사토는 쿄카가 키우게 돼서 나는 매달 양육비를 지급하고 있다. 한 달에 한 번은 사토를 만날 수 있어서 그날에는 사토가 좋아하는 선물을 들고 간다. 사토, 새 장난감이야.
아빠, 내가 무슨 애야?
그렇지?
나 열여섯 살이거든?
어엿한 숙녀가 됐구나.
오늘로 열여섯 살하고 삼 개월 사 일.
우와, 그런 것도 알아?
아빠는 서른여섯 살하고 이 개월 일 일.
기억력이 참 좋구나. 열여섯 살이 된 사토는 날 닮아서 예쁘게 자랐다. 경증 지적장애는 있지만 보통 학교에 다니며 평범하게 살고 있었다. 그러던 어느 날.
엄마가 새 아빠를 데려왔어.
새 아빠?
야마시타라는 사람이야.
재혼한다는 거야?
이미 같이 살고 있어.
뭐?
돈이 엄청 많은 부자라나 봐.
오랜만이야. 갑자기 뭐야? 사토한테 들었어. 쿄카, 너 재혼해? 걔는 또 쓸데없이. 재혼은 괜찮은데 사토는 어떡하게. 사토는 내가 계속 키워야지. 넌 재혼도 하니까 사토는 내가 키울게. 괜한 참견 마. 셋이서 사이좋게 살 거야. 상대는 그래도 괜찮다고 했어? 야마시타 씨는 사토를 진짜 친딸처럼 예뻐해주고 있거든? 뭐 그럼 다행이고. 그리고 돈도 엄청 많아. 사토한테 들었어. 회사도 경영하고 있어. 그거 잘 됐네. 애 딸린 이혼모인 나를 받아준 사람이야. 그럼 양육비는 없어도 돼? 그거랑은 별개지. 아, 그래? 양육비는 앞으로도 계속 받을 거야. 알았어. 내가 아빠란 건 변함없으니까. 근데 있지. 이제 앞으로 사토는 그만 만나줘.
뭐? 대체 왜? 너랑 만나면 새아빠한테 적응하기 힘들잖아. 그게 무슨 말이야. 사토를 만나게 해줘. 어쨌든 일 년에 한 번만 만나기로 해. 그건 얘기가 다르잖아. 그렇게 알고 있어. 결국 그렇게 연락이 끊겼고 사토랑 만나지 못하게 됐다. 사토를 못 본 지 반년이 된 어느 날 회사 앞에 사토가 서 있었다. 얼굴엔 멍이 들었고 맨발로 떨고 있었다. 사토! 무슨 일이야?
아빠.
뭐야, 맨발이잖아.
도망쳤어.
도망쳤다고?
집에서 여기까지 달려서 도망쳤어.
대체 무슨 일이야?
무서웠어. 야마시타 씨가 무서웠어.
야마시타 씨가 무서워? 일단 아빠 집으로 가자. 사토는 집에서 팔 킬로미터나 되는 거리를 걸어서 회사로 왔다고 한다. 옛날에 차로 한번 회사에 왔던 걸 기억하고 온 모양이다. 사토, 진정됐니?
응.
무슨 일이 있었는지 말해줄래? 그러자 사토는 본물 터지듯 얘기를 시작했다.
사월 삼십일 오후 여덟 시 십팔 분 엄마가 없을 때 갑자기 야마시타 씨가 가슴을 만졌어. 오월 이일 오후 아홉 시 이십일 분 목욕을 하고 있는데 등을 밀어준다면서 야마시타 씨가 욕실에 알몸으로 들어와서 오지 말라고 소리를 질렀지만 내 몸을 만졌어. 오월 오일 오전 여섯 시 삼 분 야마시타 씨가 이불 속으로 들어와서 내 몸을 만졌는데 무서워서 가만히 있었어. 오월 육일 오전 열 시.
사토는 쿄카의 재혼 상대인 야마시타 씨한테 성추행을 당하고 있던 것이었다. 거기다 사토는 무슨 짓을 당했는지 반년 전 일인데도 아주 자세하게 기억하고 있었다. 그럼 엄마가 재혼한 후에 반년 동안 계속 몹쓸 짓을 당했던 거야?
응, 오늘도 옷을 벗기려고 해서 싫다고 반항했더니 날 막 때려서 도망쳤어.
그랬구나. 많이 무섭고 아팠지? 아빠가 미안해.
응, 무섭고 아팠어.
엄마는 뭐라고 했어?
엄마는...
엄마는 몰라?
이건 엄마한테 말하면 안 되는데. 엄마, 야마시타 씨가 좀 이상해.
뭐라고? 엄청 자상하잖아.
내 몸을 막 만져.
뭐? 무슨 말이야?
어제도 이불 속에 들어와서 만졌어.
너 뭐 하는 짓이야?
어?
너 내 남편한테 꼬리친 거야?
꼬, 꼬리?
유혹하지 말라는 소리야.
내가 그런 짓을 왜 하겠어?
멍청한 주제에 남자 꼬시는 건 잘하네.
엄마, 너무해.
얼굴은 쓸데없이 예뻐가지고 아, 무서운 기집애. 이딴 기집애는 콱 그냥.
아!
멍청한 것들은 맞아야 정신 차리지.
죄송해요.
남의 것에 손대지 말라고, 이 도둑 고양이야! 세상에, 쿄카도 그 악행을 알고 있었단 말이야?
있지 아빠, 내 잘못인 거야?
사토 잘못 하나도 없어.
미안해.
사과할 거 없어. 아빠가 몰라줘서 미안해.
이제 그 집에는 가기 싫어.
괜찮아. 이제 아빠랑 같이 살자.
응.
혹시 사토가 당신 집에 갔어? 왜? 그냥 좀. 그냥 뭐, 무슨 일인데? 좀 혼냈더니 집을 나갔거든. 좀 혼냈다고? 걔 멍청하잖아. 따끔하게 혼을 내야 알아먹지. 사토 지금 우리 집에 있어. 그럴 줄 알았어. 앞으로는 내가 키워. 뭐라고? 앞으로 사토는 나랑 살 거야. 뭐? 유괴로 신고한다? 네가 그런 말할 입장이야? 신고하려면 어디 신고해봐. 나는 분노에 떨며 쿄카네 집에 들이닥쳤다. 뭐하는 짓이야? 훈육이지, 훈육! 아무리 훈육이라도 애를 피멍이 들게 때려? 걔는 말로 하면 못 알아들으니까 매를 들어야지. 야마시타 씨는 뭐하는 짓입니까? 걔가 먼저 꼬리쳤어. 뭐? 아직 새파랗게 어린 게 발랑 까져가지고. 이 자식이! 어차피 바보니까 아무것도 모를걸? 설마 처음부터 사토를 노리고 결혼한 겁니까? 그, 그건 당신 그런 거야? 시끄러! 그래, 맞다! 맞으면 어쩔래? 세상에, 그게 아니었음. 이런 애 딸린 아줌마랑 뭐하러 결혼해? 당신 진심이야? 너야말로 내 돈을 노리고 결혼한 거 아니야? 뭐? 이 소아성애자 자식이! 이 아가 빠진 아줌마가! 당신들 적당히 못해? 진짜 짐승만도 못한 것들. 짐승만도 못하다고? 지금까지 나눈 대화 전부 녹음했어. 뭐? 이걸 증거로 당신들을 경찰에 넘길 거야. 뭐, 뭐라고? 강제추행과 학대로 잡혀가겠지. 그 정도 가지곤 어림도 없을걸? 하, 안타깝지만 이거나 보시지. 이게 뭐야? 사토 몸에 생긴 멍이나 상처 사진이랑 사토의 증언 등 학대 증거다. 사월 삼십일 오후 여덟 시 십팔 분 엄마가 없을 때 갑자기 야마시타 씨가 가슴을 만졌다. 오후 아홉 시 이십일 분 목욕을 하고 있는데 이게 다 뭐야? 정확하지? 이게 전부 사실이야? 다 지어낸 얘기야. 얘 이걸 다 어떻게 기억해? 아니, 사토는 전부 기억하고 있어. 말도 안 돼. 사토는 천재야. 기억력이 어마어마하거든. 아니, 이딴 건 증거도 못 돼. 이미 진위 여부도 다 확인했어. 그게 언제였지? 여자애가 하지마! 저리 가! 라며 울부짖는 소리가 들렸어요. 그게 언젠지 기억나세요? 그게 아마 티비에서 유쾌한 탐정을 하고 있을 때였으니까 아홉 시 이후였을걸요? 유쾌한 탐정이 오월 이일 방송이니까
오월 이일 오후 아홉 시 이십일 분 목욕을 하고 있는데 등을 밀어준다면서 야마시타 씨가 욕실에 알몸으로 들어와서 오지 말라고 소리 질렀지만 내 몸을 만졌어.
역시 사토의 기억력은 완벽해. 무슨 일 있나요? 네, 그게 좀 금방 소리가 안 들려서 부부싸움인 줄 알고 신고는 안 했는데 미안해요. 대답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사토의 증언은 신빙성이 인정돼서 두 사람은 체포당했다. 그리고 두 번 다시 사토를 만나지 않겠다고 각서를 썼다. 그리고 나는 사토랑 둘이서 살게 됐는데 오늘은 엄청난 기억력을 가진 모델 사토 씨를 모셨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어느 날 나랑 길을 걷고 있는데 사토가 모델로 스카우트를 당했다. 처음엔 반대했지만 사장님이 사토의 사정을 충분히 이해한 후 함께 일하고 싶다고 부탁했다. 무엇보다 사토가 하고 싶다며 나를 설득해서 지금 모델의 길을 걷고 있다. 사람 앞날은 모르는 법. 훗날 딸이 모델로서 성공할지는 아직 모른다. 하지만 하고 싶은 일을 찾아낸 딸을 아빠로서 최선을 다해 응원할 것이다.